몽골 한인 상공인회 신구회장 이취임식 및 송년회가 지난 오일 저녁 십삼 구역에 있는 비비큐 레스토랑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신구회장 이취임식에는 박호선 팔 대 회장의 이임사와 지난 십일월 십팔일 임시총회에서 구 대 상공인 회장에 선임된 강민호 청주해운 지사장의 인사말로 진행됐습니다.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 이태호 대사는 축사에서 어려운 몽골 경제 상황에서도 올 한 해 수고가 많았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경제가 더 나아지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올해 한 해도 뭐 쉽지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 하여튼 여러분 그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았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좀 더 나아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뭐 여기도 어, 새로운 내각이 들어섰고 어, 경제 위기에 대한 인식이 옛날하고 보다는 조금 더 달라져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아마 좀 더 나아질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뭐 이 올해 연말이 어, 조금은 춥고 쓸쓸할는지 모르지만 또 그래도 내년에 또 내년이라 하는 게 또 있으니까 또 새로운 희망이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시고 어, 연말 즐겁게 보내시고.
한인 상공인회는 몽골 거주 한인 상공인들이 상호 간의 정보 교환과 권익 보호를 위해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한인 상공인 일곱 명이 경제인 모임을 결성하여 시작되었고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주 몽골 대한민국 대사관 주최 제일 회 몽골대학교 한국어 연극대회 본선이 지난 육 일 몽골 어린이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예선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여섯 개 대학 학생들은 학교별로 준비한 연극 소재를 바탕으로 한국어로 연기를 펼쳤습니다. 대회에 앞서 주 몽골 한국대사관 이태호 대사는 한국의 삼성건설에서 한국어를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해 준비했다고 말하고 한국어를 전공하는 학생들은 한국과 몽골을 잇는 중요한 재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 연극대회가 일 회지만 또, 어, 한국 삼성건설이, 어, 한국어를 공부하는 여러분들을 그 지원하기 위해서, 어, 대사관과 같이 이 행사를, 어, 계획하게 됐습니다. 어, 연극대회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어, 한국어 실력도, 어, 높일 뿐만 아니고 한국에 대한 이해도 깊이 해서, 어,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대로, 어, 몽골과 한국 사이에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어, 발판을 마련할 길을 기대합니다.
자, 여기 있다. 이걸 시장 사람들이 보내주셨어. 이제.
이번 연극대회에서 학생들은 한국 동화를 현대식으로 재구성해 관객들에게 재미와 흥미를 주었습니다. 이날 연극대회 대상에는 대학교 축제를 배경으로 학내 커플 이야기를 코믹하게 이끌어낸 유비오 대학의 한국어과 학생들에게 돌아갔습니다. 이번 연극대회는 주몽골 대한민국 대사관과 삼성건설 후원으로 한국어와 한국의 문화를 알리는 취지로 개최되었습니다.
Аж ахуйн нэгж холбогдох хүмүүс.